국내는 물론 세계를 사로잡은 배우 송중기와 박소담이 제26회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 진행을 맡습니다. 오는 10월 6일 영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개막식에서 두 사람은 호흡을 맞출 텐데요. 두 사람의 공통점은 대중과 평단 모두를 사로잡았다는 것입니다. 송중기는 올해 영화 승리호부터 드라마 빈센조까지 연이은 흥행으로 이유 있는 신드롬을 일으켰죠. 그는 2008년 쌍화점으로 데뷔 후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 태양의 후예, 아스달 연대기, 그리고 영화 늑대소년 군함도 등을 통해 연기력과 대중성 모두 증명하며 명실상부 글로벌 스타로 우뚝 섰습니다. 현재 촬영 중인 영화 보고타까지 그는 캐릭터, 장르와 시대를 넘나들며 배우로서 한계 없는 스펙트럼을 펼쳐내고 있습니다. 작품마다 개성 있는 연기를 선보이는 박소담은 2015년 검은 사제들로 대중들에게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단숨에 충무로 대세로 떠오른 그녀는 영화 기생충에서 인상적인 연기로 전 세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천만 영화 필모그래피까지 갖추게 됐습니다.